자, 안녕하세요. 개인 랜덤 컨트롤 파이널 버전 오랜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첫 판에는 lurker 두 마리가 떴는데 정유닛은 저글링 여섯 마리겠죠? 개랭컨 파이널은 유닛 초반 유닛은 무조건 기억이 나요. 저글링 여섯 마리. 버전이 이상한 버전만 아니면은 예. 역시나 삼질럿. 아! 애매한데? 물론 컨트롤로 하면은 극복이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애매한 건 사실이네요. 돌리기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라이프 최대한 아껴야 되거든. 사이드라. 아, 이번 판은 좀 편하게 할 수 있다. 아니, 개랭컨 파이널이 은근히 유닛 어떻게 뜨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지거든요. 어떻게 보면 엄청 쉬울 수가 있고 엄청 어려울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뜨면 엄청 쉽죠. Dragoon 세 마리. 어, 여기도 dragoon 세 마리네? 육 마린. 아! 이런 거 어떻게 깨? 이건 못 깰 것 같은데? 깨고 싶어도. 언덕 활용해, 아니야, 언덕 활용. 이쪽 땅바닥에 언덕 효과가 좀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숫자가 너무 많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아, 진짜 어떻게 깨라고 이거를. 그래도 못 깨네. 깰 수가 없다. 한 마리로 돌리면서 소수병력이랑 싸웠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어요. 리버부터 때릴게요. 마린은 좀 간지럽고.
일아콘 이아이 템플러. 오케이. 이번 판도 쉽게 깰 수 있겠죠? 보너스 판이라고 보면 돼요. 왜냐? 아칸만 뺏으면 끝나니까. 얘는 그냥 피드백. 아칸 할 필요도 없어. 그냥 피드백 해버리면 돼. 어우. 어우. 팔 마린 삼 메딕. 이번에 잘 떠야 돼요. 아, 팔 마린 삼 메딕이죠. 아, 미리 나오는 공간 쪽에다가 했어야 되는데. 다크템플러는 솔직히 다크아칸을 만들고 싶은데 만들어봤자 어차피 마나가 풀마나가 아니거든요? 제발. One shot one kill. 어! 와, 진짜 숨막힌다. 게렌컨이 난이도가 진짜 애매해. 엄청 쉬운 것 같으면서도 엄청 어렵고. 유닛 따라서. 아, 지금 팔 벌처 아니에요 방금? 팔 벌처 아니었어? 나 제대로 못 봐가지고 일단 마인은 깔아볼게요. 팔 벌처면 절대 못 깨지. 아, 못 깨요, 못 깨. 제가 제 거 잡을게요. 예. 절대 못 깹니다, 이거는. 어떻게 깹니까? 아니, 지형이 좀 넓으면은 뭐 병력 돌려가지고 한두 마리만 끌고 와서 하면 되는데 이건 불가능하지. 이울트라 육저글링. 자폭맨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발 잘 터져야 돼. 아, 진짜. 어? 잠깐만. 이런 모르는데? 썰고 돌린 다음에 이쪽으로 갑니다. 일단 슈드 채울 때까지 돌리면서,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민폐가 좀 될 수는 있겠지만 깨려면 어쩔 수 없잖아. 아니야, 깼어! 와, 역시 다크템플러 공격력 사십짜리. 과연 여기, 아! 메딕 누나가 일을 제대로 안 했네. 아니면 체력이 없었거나 열받아서 나가셨다. 나갈만 했다 방금 거는. 근데 울트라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한테. 나이스! 자, 이 대이 싸움인데 빨강님이 이겨야죠 이거는. 삼십오 브루들링 보너스판이라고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보너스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병력 이렇게 뜨면은. 그래도 한번 전투해볼게요. 바로 나가서.
골리앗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럼 내가 무리했나? 아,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미안해. 하, 진짜, 씨, 답도 없네. 이거 이길 수 있는 판인데. 그냥 여기서 대기만 하고 있었으면 그냥 강 이기는 게임인데. 괜히 나대다가. 아, 유닛 잘 떠야 돼요. 아, 이것도 깰 수 있을까? 아칸 한번 믿어봐야 되겠지. 무조건 달려야 돼요, 이거는. 아, 메딕 누나 그만 좀 치료해요. 아, 진짜. 아니, 병력이 이렇게 뜨면은 답이 없어요. 이것도 나 모르겠다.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 못 이길 것 같은 느낌이네. 그래도 다크템플 한번 믿어봐야지. 공격력 강하니까. 그리고 장갑 두꺼운 질럿. 과연! 아, 왜 이렇게 어려워, 게렌컨. 와, 육 질럿, 육 하이템플러. 아, 진짜 웬만한 유즈맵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진심으로. 이거는 템플러가 스톰 뿌리지 않도록 어떻게든 앞에서 좀 잘 막아주면서. 기다려, 기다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잠깐만, 빼야돼. 무서워요, 이거. 스톰을 막 쏘기 때문에 진짜 무서워. 어! 어. 잠깐 구경 온 거예요, 구경. 쏘지 마세요. 십이 고스트 오골리앗. 빨리 달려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불태워야 돼. 그렇지. 다행이다. 이거는 이겼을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이거는. 메딕 누나가 치료해주면서 큰형님이 정리해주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겼고, 이십오 저글링 오디파. 자폭맨만 잘 부딪혀주면 되겠죠? 그냥 땅바닥에 그냥 세워놓기만 해도 잘 터져줄 겁니다. 역시나.
빨강님은 브루들링 질러 자폭맨도 있었던 것 같은데? 땅바닥 보니까. 이 캐리어 십 드라곤. 이건 진짜 운빨 무조건 필요한 판인데 조금 살짝 애매하면서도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스톰이 잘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캐리어 쪽에다 스톰을 좀 써야 되는데. 그렇지. 합체. 좋습니다. 이십오 마린 삼 인페스트 Terran. 템플러만 바로 달리면 되겠다. 아이고, 템플러 잡혔어. 삼 리버 십오 히드라. 오케이. 잘 뜨네. 이렇게, 이렇게 유닛 운이 좋으면 그냥 엄청 쉽게 깰 수 있어요. 리버 무섭잖아. 난 다크아칸 있지롱. 보스는 뭐 하는 게 없네. 이거라도 해. 내 리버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뜨면은 깰 수가 없어. 깨고 싶어도. 진짜 이거야말로 진짜 운빨 랜덤 디펜스다. 삼 배틀, 삼 울트라, 일 아콘. 이것도 음... 애매하긴 한데. 오, 잘 터졌어. 나쁘지 않고. 이 정도면 잘 터진 것 같은데. 아! 합체해야 돼. 아, 합체 못했어. 아, 그냥 딴 데서 싸울걸. 괜히 구석에 있었네. 인페스트 Terran이죠. 그러면은 큰형님 한 마리 데려가면서 터져. 인페스트 Terran. 그렇지. 그렇게 터져야지. 여기도 한번 터져줘. 그렇지. 마컨. 저글링에 마컨하는 건 사치지만 지금은 마컨할 게 저글링밖에 없었어요. 어? 파이널까지 왔네. 그래도 오캐리건. 자, 빨강님은 무조건 이번 판 깨야 돼요. 예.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아, 요거는 쉬운 버전, 아니 쉬운 버전이 아니라 이번 판 엄청 쉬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아, 잘 돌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얘네 storm도 제대로 안 쓸걸요? Templar 애들. 아, 쓰네? 아, 미안. 미안해. 깨야 돼. 그래, last는 깨야죠. 제발. 아, 공격을 해. 아, Reaver <laughs> 왜 이래. 그렇지. 아니, 무조건 clear는 가, 된 건데 그래도 마지막 라운드 깨야죠. 이 상태로 나 그냥 구석으로 간 다음에 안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Clear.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힘겨웠네요.